일단은 이제 세 번째 세트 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두 색깔 지금 다섯 시 쪽에, 그렇죠. 어제 에스컬, 그렇죠. 차준호 선수가 이겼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과연 어떤 모습 보여줄지. 야, 민해인 선수가 두 번째 경기도 초반에 dragoon, 그렇죠. dragoon이랑 그 셔틀 zealot으로 쌈 싸먹으러 가는 거를 상당히 잘 막았거든요. 상당히 잘 막아주면서, 야, 이거 어 이거 차준호 선수가 위기 아닌가라고 싶었는데, 야, 그 한 방을 잘 싸먹었어요, 진짜로. 야, 그 한 방을 잘 싸먹어 주면서 경기 지금 일 대일 동점 원점으로 됐습니다, 지금. 야, 이번에 진짜 잘하는데요, 양 선수. 야, 이번에는 과연 어떤 모습 보여줄지 보겠습니다. 이 맵이 또 멀기 때문에 barrack 더블, 그렇죠.
알라이스라인님 추천 감사합니다.
barrack 더블 많다고 말했는데도 어, 안 하네요. 죄송합니다. barrack 더블 할 줄 알았는데 안 하네요. 차준호 선수는 어? 미네랄 계속해서 먹습니다. 어? 야, 이거 땡렉 고릴라인데요, 지금. 야, 이거 땡렉 고릴라입니다, 지금. 야, 이거 대각선이라서 땡렉 고릴라를 하면은, 야, 이거 치즈 가기도 애매모호하거든요. 야, 이러면서 지금 민해인 선수는 barrack 더블입니다. 야, 지금 barrack 더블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여기는 땅 더블이거든요. 땅 더블, 땅 더블이, 여기는 barrack 더블. 야, 이렇게 되면 땅 더블이 상당히 좋죠, 지금. 야, 그렇죠. 왜냐면은 이 맵이 상당히 멀기 때문에 이 땡 더블 활용 좋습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땡 더블 활용 아주 best of best, best driver입니다. 이러면서 민해인 선수가, 아, 이거 엔서치인데요. 야, 이거 큰일 났어요. 지금 엔서치 갑니다. 야, 이렇게 되면 기적의 사서치거든요. 하나, 둘, 셋. 삼 서치가 아니라 이게 대각선이기 때문에 또 사 서치가 되는 거라서 거의 뭐 사 서치랑 비슷하고 삼 점 오 서치라고 보면 되거든요, 지금. 야, 이거 큰일 났는데요, 지금.
야, 이거 민해인 선수가 지금 큰일 났어요 지금. 야, 이거 땡더블인 거를 확인하면은 진짜 열받고 이것도 벙커 박아야 되거든요. 그렇죠. 땡더블인데도 불구하고 벙커 박아요. 야, 지금 이렇게 되면은 민해인 선수가 기분이 상당히 나쁘죠 지금. 야, 이거 벙커 박는 거 확인했어요 지금. 아, 차준호 선수가 벙커 박는 것까지 다 확인했어요 지금. 야, 이렇게 되면 그냥 바로, 그렇죠, 바로 zealot 한두 기만 찍어주면서 dragoon tech 바로 타주면 되는 모습에 차준호 선수고, 야, 이거 큰일 났습니다.
찡큐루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지금 zealot 한 기는 나왔고, 아이고 덕매 나왔다. 별풍선 한 개 고맙대. 아이고 병민이 고맙다. 별풍선 한 개 어디서 났노 별풍선. 동민이 또 눈물 흘리려고 별풍선 한 개 또 어디서 났냐. 동민이 또 별풍선을 쏴주네 한 개를. 형님은 당연히 해자지 임마. 나는 무조건 해자야. 이러면서 지금 팩토리를 이제 올려줘야 됩니다. 그렇죠. two factory까지 올려줍니다. 일단은 two factory까지 올려주는 모습이고, 여기는 지금 two gate에서 이제 dragoon이 나올 거예요 지금. 야, 이렇게 되면 민해인 선수가 뒷골 땡기죠. 스트레스 이마이 저마이 받습니다 진짜로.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스트레스가. 야, 이거 큰일 났습니다. 야, 일단은 이거, 아, 이거 들어가서 봐야 되는데 못 봤어요 지금. 어, 맵 자막이요. 아이고 알겠습니다. 어, 역시 끼임님 눈치가 빨라요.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지금 dragoon 두 기가 압박 갑니다. dragoon 압박 가면서, 근데 여기도 two factory거든요. 막아줄 수 있습니다 지금. 잠시만요. 막아줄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아이고, 저펑님 또 반갑습니다. 일단은 지금 그렇죠, barrack 더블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땡더블이었거든요 분명. 그렇죠, 프로토스 땡더블인데 지금 barrack 더블이랑 똑같이 지금 계속 막고 있어요 지금. 아, 이렇게 되면은 진짜로 기분 나쁠 수밖에 없거든요 차준호 선수가. 이걸 또 한 개 한 개씩 또 때리려고 쉴드 깎인 거를 또 다 빼주고 있고요.
위코조폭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진짜 잔인합니다 지금. 어이구, 조펑님 추천 감사합니다. 사 강 A조 아직 안 했어. 유월 육일 날 한다. 스완님이랑 최신현이랑 유월 육일 날 합니다. 최신현이랑 이재한 선수 유월 육일 날 합니다. 야, 이러면서 지금 사 게이트까지 늘리고 지금 코어가 빙글빙글 돌아갑니다. 지금 빙글빙글 돌아갑니다. 캐리어입니다. 야, 주말에 하려고 했는데 삼십 일날 그 어머니 생신이어가지고, 시션님, 최신현 어머님이 생신이어가지고 바빠가지고 못해가지고 유월 육일날 합니다. 일단은 지금 벌처가 돌리면서, 근데 캐리어거든요. 야, 이게 또 생더블 대각 캐리어. 야, 이거 미쳤는데요 지금. 생더블 대각 캐리어는 상당히 양심이 없어요 지금. 어, 근데 취소했어요 지금. 어? 취소했어요? 아니면 업그레이드가 완성됐나요? 페이크인가요 설마? 아둔 지었습니다. 어? 근데 이거 fleet beacon은 올라갔어요 그래도. 잠시만요. 이거 취소한 것 같거든요. 그렇죠. 이러면서 지금 사 팩토리에서 command 올라갑니다. 설마 웹드라? 그쵸, 웹드라도 할 수 있거든요 지금. 지금 웹드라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프로토스가 삼룡이를 약간 좀 늦게 먹어주고 있어요 지금 프로토스가. 이러면서 지금 스캔 뿌렸죠. 지금 테란이 스캔 뿌렸는데 이러면서 테란이 삼룡이가 더 빠릅니다 지금 현재. 지금 테란이 삼룡이 더 빠르고, 만약에 아비타 테크를 갈 거면은 빨리 템플 아카이브를 올려주던가 해야 되는데 지금 fleet beacon은 올라갔는데 아무것도 안 뽑고 있어요 지금. 야, 이거 페이크인가요 지금? 테란 삼룡이가 더 빠릅니다 지금. 테란 삼룡이가 더 빨라요 지금. 어? 벌처에 깨졌고요 지금. 야, 이거 점점 지금 테란이 잘 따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 삼영이를 수비해줘야 돼요. 지금 민해인 선수 입장에서는 삼영이를 무조건 수비해줘야 돼요. 야, 이거 이거 지금 캐리어 이거 낚시입니다. 지금 캐리어 낚시네요 지금. 야, 이러면서 지금 삼영이 쪽으로 가는데 탱크가 수비하러 안 갑니다. 지금 민해인 선수가. 이러면서 이제 vulture를 계속해서 막아주고 있고, 어, 여기도 수비 됐고요 지금. 일단 갑니다. 견제 한번 견제하러 갑니다. 견제 가지고 있는 모습이고, 일단은 vulture를 잡아줍니다. 일단 vulture도 잡아줬고요. 셔틀, 셔틀, zealot, zealot 왜 안 내리죠? 어, 일단 프로토스도 일단 무리 안 해요. 근데 dragoon이 많기 때문에 이거 셔틀, 어? 발질이에요 지금? 어, 이거 서플이 지금 잠시만요. 씨씨 잠시만요. 빨리 막아줘야죠. 그렇죠? 야, 이것도 셔틀이랑 어, 옵저버라 또 보고 있어가지고 돌립니다. 병력 병력 돌립니다 지금. 야, 이거 병력 돌리는 판단 너무 좋은데요 지금. 그냥 이쪽 말고 마당으로 가면 되거든요. 그렇죠. 마당으로 갑니다 지금. 마당 가요 지금. 마당 갑니다. 야, 이거 마당 가주면서 지금 올라오는 것도 먹어주죠. 그렇죠. 옵저버로 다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이거 barrack이라도 깨주면 좋고요 지금. 근데 일단은 일단 막혔고, 일단 zealot 뜁니다. 차준호. 차준호 선수가 zealot 뛰고, 이거 zealot 여기서 뛰고요. 그렇죠. zealot. 아, 이거 움직임 너무 좋은데요 차준호 선수가. 이러면서 지금 캐리어 맞네요. 야, 이러면서 캐리어 갑니다. 삼 스타 게이트. 삼 스타 게이트 캐리어입니다 지금. 야, 어디 한 군데 잘하면 뚫릴 것 같거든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대문 마당 대문 막아줍니다. 야, 일단은 지금 또 시즈 모드 돼 있으니까 빼주는 모습. 야, 이거 한 박자 유닛을 뽑아주면서 한 박자 쉬고 캐리어. 사 스타 게이트, 사 스타 게이트. 일단 갑니다. 한번 가는데 이걸 막아줄 수 있을지. 민해인 선수도 뒤에 마당에서 병력 오면 되고 셔틀 내려야죠. 지금 여기서 빨리 병력 와야죠 민해인. 와, 이거 양쪽으로 어 야, 이거 밀리겠는데요. 삼령이 밀립니다. 지금 차준호가 밀어요. 일단은 지금 좋아요 지금. 야, 그래도 막아줍니다. 그래도 막아줘요. 하지만 이거 묻지마 command 개쎄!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저였으면 바로 묻지마 command 바로 한 대 바로 빼세이야 두 대 빠세이야 했습니다. 네. 이러면서 이제 삼령이 돌아가는 모습이고, 이제 캐리어를 갔기 때문에 빠르게 빨리 가스 캐줘야 되거든요. 빨리 가스 캐줘야 됩니다.
빨리 가스 캐줘야 돼요 지금. 차준호 선수도 이게 캐리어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가스 가스 가스거든요. 가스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러면서 테란은 그래도 팩토리는 다 늘어나 있거든요. 그렇죠. 육, 칠, 팔 팩토리에다가 테크는 뭐 다 타져 있기 때문에 나쁘지가 않아요. 그래도 테크는 다 타져 있고 프로토스도 아직까지 여기가 안 째져 있거든요. 삼내기예요. 결국에는 테란과 프로토스가 먹는 자원이 똑같다. 그러면은 변수가 생겨요 지금. 하지만 프로토스의 변수는 뭐다? 캐리어입니다. 공일업 돼 있네요. 아까 이거 코어가 취소한 게 아니라 공일업을 벌써 찍은 거였어요 지금. 근데 이제 캐리어를 알기 때문에 민해인 선수도 그렇죠. 지금 골리앗이 많아요. 아, 제가 봤을 때 캐-, 토스가 좋긴 한데 이거 충분히 역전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무조건 역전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봤을 때 역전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봤을 때 역전 나올 수 있어요. 충분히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프로토스가 아직까지 그렇죠, 한시 쪽이 이제 늘어났고 이게 뒷심이 살짝 부족할 수도 있거든요 프로토스가. 그렇죠. 지금 공일업이고 이제 곧 있으면 공이업이 찍힙니다 지금. 그렇죠. 투아머리 공이 방일업 이제 돌아가거든요 지금. 야, 근데 차준호 선수가 제가 어제부터 경기를 종체전에서 봤는데 차준호 선수의 장점이 뭐냐면 이 드라군과 마인 제거를 진짜 잘해. 이 선수가. 이 선수가 마인 제거는 뭐 장인입니다. 장인 거의. 일단은 프로토스도 아 테란이 한번 공격 갑니다. 근데 이거 사 캐리어거든요. 공일업이고 테란이 아직까지 공일업인데 골리앗이 많고 이거 아직 몰라요. 제가 말했지 않습니까? 아직 모른다고. 이게 지금 인구수 차이는 이십가량 많아요. 더 지금 이십가량 더 많고 이 전장이 또 캐리어 쓰기가 좋은 전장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렇죠. 지금 골리앗이 많기 때문에 그렇죠. 골리앗이 많고 이게 또 평지다 보니까 테란이 지금 이득 볼 수 있어요. 그렇죠. 지금 테란 이득 봅니다. 어이구, 운경님 반갑습니다. 이거 민해인 선수가 쭉쭉쭉 올라갑니다. 어, 소울님 반갑습니다. 야, 근데 차준호 선수가 진짜 잘하고 있는 게 뭐냐면은 진짜 침착하네요, 보면은. 야, 너무 침착한데요, 지금 차준호 선수가.
일단은 지금 이병력으로는 그렇죠. 이병력으로 차라리 여기 견제 가는 게 좋고 여기는 캐리어와 지상병력으로 막아주겠다. 그렇죠. 야, 판단이 진짜 나이스 베스트. 야, 이거 나이스 베스트입니다. 지금 베스트 드라이버고요. 야, 이런 판단 차준호 선수가 근데 만약에 이거 먹어준다면은, 야, 근데 캐리어가 알맹이 업그레이드 돼 있는데 왜 이렇게 약하죠 지금? 개수에 비해서 날파리가 왜 이렇게 없죠 지금? 여름인데도 날파리가 많이 없어요. 이러면서 Zealot Spirit Evolution. 그렇죠. 너무 없는 것 같고. 아이고, 철형이 반갑습니다. 야, 잠시만요 이거. 야, 이거 캐리어가 공이업이에요. 캐리어 공이업이고 테란도 공이 방일업입니다. 지금 골리앗이 사업이 아직 안 됐어요 지금.
이코 에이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이거 골리앗 사업이 아직까지 안 됐어요 지금. 어, 근데 캐리어가 활약이 많이 없어요 지금 생각보다는. 야, 근데 여기도 먹어주고 있고 여기 한시쪽 마당까지 째주고 있고. 아, 이거 일단 사업 됐어요 지금. 골리앗 사업 됐어요 지금 민해인 선수도. 아, 이거 뒤에 빨리 와야죠 지금 민해인. 빨리 줄줄 줄줄이 와야 돼요. 일단은 캐리어 한 개 격파. 일단 캐리어 한 대 격파했고요 지금. 야, 지금 양 선수 다 치열합니다. 아, 근데 테란이 이제 자원이 말라요 지금. 자원이 본진의 마당이 마르고, 아우, 아, 이거 세 시 쪽, 네 시 쪽밖에 없거든요. 아, 이거 큰일 났는데 탱크도 없고 이렇게 되면은 지금 캐리어가 쌓이고 있다거든요 지금. 캐리어가 벌써 일곱 대예요 지금 벌써. 일단 골리앗 많거든요 지금. 한번 싸워주는데 탱크가 없기 때문에 이거, 아, 이거 못 미는데요. 이거 민해인 선수가 이거 못 밉니다. 빼줘야 돼요 민해인. 빼줘야 됩니다. 아, 이거 한번 더 막았어요. 미쳤는데요 지금. 야, 차준호 선수의 테란전은 박수 세 번입니다 이거는. 아, 민해인 선수도 잘하는 선수인데 차준호 선수의 테란전이 너무 잘하는데요 진짜로. 아, 제가 봤을 때 차준호 선수의 저그전이랑 프로토스전 얼마나 잘하는지 보고 싶어요 지금. 이 정도면은 이제 테란전이랑 프로토스전도 보고 싶어 이 정도면은. 야, 이제 캐리어 날파리가 많아 보입니다 지금. 야, 일단은 캐리어가 많아 보이고 그래도 지, 저, 어, 그래도 골리앗 많아요 아직까지. 이러면서 여기 멀티. 그리고 테란들이, 그렇죠, 테란분들이, 아이고 건주야 반갑다. 이 백오바디 반갑습니다. 테란분들이 지금 잘하고 있는 거, 그렇죠. 지금 캐리어 상대할 때는 무조건 막멀티예요. 아시겠죠? 기동성에서 캐리어가 안 좋기 때문에 막멀티 하시면 됩니다 지금. 야, 멀티 째는 거 너무 좋아요 지금. 민해인 선수가 여기랑 여기에 다 째주면 됩니다 지금.
그렇죠. 골리앗 사업이 상당히 느려가지고 일단 팔 캐리어거든요 지금. 팔 캐리어예요. 근데 지상이 근데 많이 없거든요. 지금 지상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준호 선수가 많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아직까지 캐리어만 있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닙니다. 지상 지금 게이트가 구 게이트밖에 없고요 지금. 만약에 지상이 만약에 한 번에 비율이 깨진다면은 이거 한 번에 훅 갈 수도 있고 이러면서 vulture라 dropship 견제. 야, 박수 세 번. 이거 좋아요 지금. 이런 상황일 때 dropship 견제 가주는 플레이 너무 좋고요 지금. 그래서 언덕 위로, 그렇죠. 여기 노가다 노가다 실어 나르기 좋습니다 지금. 야, 노가다 실어 나르기까지 투탱크. 이러면서 vulture밖에 없거든요. 아, zealot밖에 없어요 지금. 이러면서 지금 테란 전진해야죠. 전진해야죠. 전진해야죠 지금. 지금 전진해야죠. 골리앗 빠졌거든요 민해인 선수. 아, 전진 안 하네요. 죄송합니다. 일단은 지금 골리앗이 나와, 아, vulture로 이제 견제해주고 있고 이러면서 열, 야, 일단 열두 시까지 째주는 모습에 차준호 선수고요 지금. 야, 이러면서 지금 이렇게 되면은 토스가 이제 견제가 오거든요. 그렇죠. 토스가 견제가 옵니다. 토스가 견제 옵니다 지금. 팔 캐리어. 이렇게 되면은 차라리 한시 쪽을 공격 가는 게 좋아요 지금 민해인 선수는. 야, 이러면서 vulture 견제 좋고요 지금. 야, 근데 이제 프로토스가 병력도 지상이 많아요 생각보다. 지금 command만 깨고 이제 빼주려고 하고 있고, 이거 어 이거 이거 집중! 민해인 선수가 집중 못했어요. 아, 살롱스톤까지 나오는 모습에 차준호 선수. 아, 이거 살롱스톤까지 나왔고요 지금. 이러면서 지금 캐리언, 아, 골리앗은 이 업이고 프로토스는 이일일이, 이일일, 둘 하나 하나, 원 투 원 투 둘 하나 하나. 이러면서 지금 야, 지금 캐리어가 여덟 대입니다. 무려 여덟 대고 캐리어는 꾸준히 한두 대씩 찍고 있어요 지금 계속해서. 이러면서 여기 멀티 돌아가고요. 이러면서 여기 dropship 견제 좋아요 지금 민해인 선수. 아, 근데 캐리어가 너무 많아가지고 싸먹히겠는데요 이거. 민해인 선수가 이거 싸먹힙니까 설마? 어, 이거 캐리어가 너무 많은데요 지금. 아, 이거 스톰까지 나오고 있고요. 야, 이거 한번 싸먹고요. 근데 여기 견제 좋아요 지금. 일단 여기 골리앗 세대 견제가 좋고요 지금. 야, 인구수 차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백사 대 백칠십구입니다. 야, 지금 인구수 차이도 많이 나고 여기 멀티까지 이제 완성이 됐기 때문에 야, 이거 민해인 선수가 큰일 났습니다 지금. 여기 멀티도 깨졌거든요 지금. 여기 멀티밖에 없어요 지금 민해인 선수가.
야, 이거 차준호 선수가 대각에서 바로 땡더블까지 해주면서 한번 지어, 그렇죠. 병력을 지어 짜면서 세시 쪽에서 탱크와 유닛들을 한번, 그렇죠. 늦, 늦, 늦춰주는 거죠. 아시겠죠, 여러분들? 뭔 뜻인지. 늦춰주는 이유가 뭐냐? 이 캐리어를 안전하게 지금 뽑아주기 위해서 병력을 한번 찍어준 거였는데 병력을 잘 줄였어요, 지금. 야, 이러면서 지금 뭐 여기 멀티도 늘어 들었어요, 지금 결국에. 들었고, 야, 이러면서 스캔 뿌리는데요. 아, 이거 지금 항공모함이 지금 여덟 대나 있고요, 지금. 바나나키 여덟 대나 있고요. 아, 이거 스톰이랑 다크 최상의 조합이거든요. 야, 이러면서 최상의 조합이고, 이거 다크 신경도 못 씁니다, 지금. 야, 뒤에서 질럿 치즈 나오면서 민해인 선수가, 야, 차준호 선수가 패승승으로.